Hola todos, 하비엘입니다. 현재도 월드컵 시기마다 붐을 타며 근근히 명맥을 이어나가고 있는 피파 온라인 시리즈. 그 기원에는 가장 핫했던 시기 2008년부터 2013년까지 5년 동안 우리들을 즐겁게 해주었던 피파온라인2, 피온2가 있었죠.
EA Sports. It's in the game.
오늘은 바로 그 추억의 피파온라인2 중에서도 현실에서도 물론 다들 좋은 선수이지만 가성비와 체감 때문에 유저들에게 더더욱 많은 사랑을 받았던 끝판왕 선수들에 대한 추억을 한번 곱씹어보고자 합니다. 먼저 가성비 끝판왕 중에서도 언급이 안 될 수 없는 크리스토퍼 삼바와 잭 나이트 선수에 대해서 한번 보고 넘어가죠. 이건 뭐 누구나 언급하고 또 언급하고 빨다 못해 사골 국물 마냥 아주 우려내 아무 맛도 안 날 정도이기는 한데, 그래도 피온2 LP가 넉넉하지 않았던 우리들에게 아주 좋은 선물이 되었던 선수들이니까 한번 살펴보고 갑시다. 일명 C삼바와 제트나이트로 알려진 영혼의 센터백 듀오, 재계약 비용면에서도 매우 매우 저렴했으며 신장과 체감적인 면에서도 갓 티어 수준을 버금갔으니 말해 무엇할까요? 잠깐 근황을 얘기해보고 가자면 크리스토퍼 삼바는 블랙번에서 전성기를 보내고 아스톤빌라에서 17-18 시즌을 끝으로 은퇴를 한 후 프로축구계를 떠났다가 다시 지도자의 길을 걷기 위해서 돌아왔으며 최근에는 선수로 제일 오래 뛰었던 블랙번 아카데미 coach로 지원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제트나이트는 아스톤빌라와 볼튼에서 전성기를 보냈으며 레딩에서 14-15 시즌 1년을 보낸 뒤 현역 은퇴를 했죠. 은퇴 후에는 축구 관련된 일을 전혀 하고 있지는 않은 듯하며 팬의 사진 요청에 응해줘서 남겨진 사진과 여자친구이자 모델 겸 방송인인 샤니스 헤어스턴의 SNS를 통해서 보시는 바와 같이 간간히 근황을 전하고 있죠. 다음은 또 누가 있을까요? C삼바와 제트나이트를 언급했으니 이들을 안 떠올릴 수 없죠. 가성비의 끝판왕 저렴미의 둘이었다면 비싸고 장착하기는 어려웠지만 최고의 성능을 내었던 페어 메르테사커와 제라르 피케. 신장도 신장이지만 이 둘은 LP가 있는 넉넉한 이들이라며 누구나 사용했던 센터백 끝판왕들이기는 하죠. 페어 메르테사커는 브레멘과 아스날에서 전성기를 보냈으며 17-18 시즌을 끝으로 벵거 감독의 마지막 홈경기를 같이 마무리하며 은퇴했으며 은퇴 후에는 아스날 아카데미 총괄 매니저와 수석 coach, 유소년팀 감독을 역임하며 지도자의 길 창창대로를 걷고 있네요. 제라르 피케는 불과 얼마 전 라리가 오사수나와의 경기를 끝으로 은퇴했으며 바르셀로나의 레전드로 남았죠. FC 안도라 구단주 활동은 현역 은퇴 후에도 계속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 외에 센터백으로 또 누가 핫했나 떠올려보면 바로 크리스토프 메첼더가 있었죠. 일명 C 메첼더예요. 13-14 시즌 본인의 고향 축구팀 할레른에서 선수 생활을 끝을 냈으며 지금은 할레른 수석 coach를 지나 회장 자리를 맡아 구단 운영을 하고 있어요. 별도로 프로이센 뮌스터 구단의 이사직도 겸임하고 있다고 하네요. 자, 피파온라인2, 피온2 하면은 또 속도 경쟁을 안 짚고 넘어갈 수 없죠. 원래도 빠른 선수를 속력 가속력 오지게 올려 속도로 찍어 누르는 그 쾌감. 뭐 대표적으로는 저메인 페넌트, 에런 레넌, 숀 라이 필립스, 가브리엘 아그본라어가 있죠. journeyman의 끝판왕이었던 저메인 페넌트, 리버풀에서도 활약했던 페넌트는 잉글랜드 하부리그를 전전하다가 17-18 시즌을 끝으로 좀 안습적이게 은퇴. 또 2년 전에는 또 그 안습의 상황을 같이 만들었던 와이프 앨리스 굿윈과도 이혼하며 현재는 빈털터리가 되었다고 하네요.
토트넘의 총알탄 사나이 에런 레넌, 번리와의 계약 종료 후 소속팀 없이 자연스레 올해 은퇴했으며 가까운 미래에 경기장 안팎에서 얻은 내 모든 경험을 돌려주도록 하겠다 라는 것으로 보아 행정가나 지도자 쪽으로 복귀할 예정인 것 같네요. 그리고 이안 라이트의 양아들, 피파온라인2가 흥할 땐 맨시티에 소속됐던 숀 라이트 필립스는 미국 프로축구로 일찌감치 넘어가 피닉스 라이징에서 마지막으로 뛰고 2019년 8월 은퇴했으며 그의 아들 디마르지오 라이트 필립스가 2022년 현재 스토크시티에서 뛰고 있다는 점이 특이점이네요. 숀 라이트 필립스는 프리미어리그 트로피 투어차 한국에 얼마 전 방문한 근황이 있네요. 자, 마지막으로 아스톤빌라의 아들, 아스톤빌라의 영혼 그 자체였던 가브리엘 아그볼라어. 2019년 3월 비교적 일찍 은퇴하고 축구 해설 및 각종 축구 관련 방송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또 누가 있을까요? 피파온라인2가 차후작 피온3, 피온4보다도 자유도가 상당해서 굉장히 다양한 선수들이 애용되었는데 저는 굳이 손꼽아보자면 루카 토니, 크리스토퍼 이글스, 마르코 마린, 페르난도 토레스는 뭐 말할 것도 없죠. 에스테반 캄비아소, 니콜라 지기치, 알베르토 질라르디노, 안드레이 아르샤빈, 슈테판 마이어호퍼, 코스텔 판틸리몬, 브노아 아수에코토, 셰이 기븐, 주자크 블라주 정도가 기억에 남네요. 물론 2010년 남아공 이후 생긴 월드컵 시즌 선수들, 그리고 그 이후에 호질메 본자라인과 월드베스트 뭐 10시즌, 11시즌 등등 각종 카드깡 버전이 난무했지만 딱 언급한 이 정도가 2000년대 후반 EPL의 감성을 제대로 살려주는 피온2 추억의 선수들이라고 생각하네요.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Adiós!